7강에서는 소비자 행동 모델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 행동 모델이란 것은 무엇이, 어떤 요인이 소비자 행동을 일으키는가에 관련된 것으로서 소비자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는 소비자의 특성과 또 구매 상황에 관련된 요인들이 소비자 행동을 일으키고 또 그에 따라서 소비자 행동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여기에는 어떤 요인이 관련되는가에 따라서 그 관련 요인에 대한 가정에 따라서 다양한 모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소비자 행동 모델의 첫 번째는 자극 반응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극은 마케팅 믹스를 의미합니다. 마케팅 믹스는 제품, 가격, 유통, 촉진. 앞서 시간에 설명한 바와 같이 4P이죠. 제품, 가격, 유통, 촉진의 변화에 따라서, 즉 마케팅 자극의 변화에 따라서 소비자 반응도 달라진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제품의 디자인이나 성능이 달라지면 그에 따라서 소비자 반응도 무시하기도 하고 관심을 갖기도 하고 또 지각 상태와 선호, 구매 상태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품이나 가격, 유통, 촉진 이런 요소들을 바꾸게 되면, 즉 마케팅 자극을 바꾸게 되면 소비자의 반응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회사의 마케팅 자극, 즉 마케팅 믹스와 경쟁사의 마케팅 믹스의 차이가 소비자 반응의 차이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소비자 반응을 얻기 위해서, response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stimuli, 마케팅 자극, 즉 마케팅 믹스를 변화시켜야 한다는 것이 소비자 행동 모델 중에 자극 반응 모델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자극 블랙박스 반응 모델입니다. 앞서 설명한 자극 반응 모델에 이 블랙박스라는 것이 추가되죠. 이 블랙박스는 소비자 개인마다 정신적, 심리적 특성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정신적, 심리적 특성의 차이에 따라서 정보 처리, 의사결정 과정이 달라짐에 따라서 그에 따라 반응도 달라진다는 것이죠. 앞서 자극 반응 모델에서는 이 마케팅 자극이 변화되면 이 반응이 달라지는 것으로, 소비자의 반응, 즉 행동이 달라지는 것으로 이해가 됐지만, 동일한 자극이라도 그 개인의, 소비자 개인의 블랙박스, 즉 정신적, 심리적 특성이 다르면 반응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케팅 자극도 그 해당 소비자의 그 블랙박스, 정신적, 심리적 특성에 따라서 상이한 반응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긍정적인 기업의 관점에서 바람직한 소비자의 반응을 얻기 위해서는 그 동일한 마케팅 자극이라도 이를 잘 수용할 수 있는 블랙박스를 가지고 있는 소비자를 타겟으로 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이 블랙박스라고 한 이유는 그 정신적, 심리적 과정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블랙박스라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블랙박스 모델은 동일한 자극이라도 소비자 개인에 따라서 반응이 달라지는 그 요인을 이 소비자 개인마다 다른 이 블랙박스에서 찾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상황 모델이 있습니다. 상황 모델은 동일한 자극의 마케팅 자극, 즉 마케팅 믹스, 또 동일한 블랙박스를 갖고 있는 소비자를 할지라도 시간과 장소, 또 구매 상황, 사회 문화적 환경에 따라서 반응이 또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비자로부터 우리가 바람직한 소비자 반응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그 소비자의 구매 시점 또는 소비자가 처해 있는 물리적, 사회적, 상황적 조건을 잘 고려해서 우리가 마케팅 자극을 노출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상황적 모델은 이 바로 그 자극을 사용할 때, 즉 마케팅 믹스를 적용할 때 그 상황과 장소와 시간, 이 문화적 환경에 적합하도록 이게 마케팅 자극을 소비자한테 노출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죠. 통합 모델은 두 가지가 있는데 자극 매개 반응 모델이라는 것이 있고 인지과정 모델, 인지 모델이 있습니다. 자극 매개 반응 모델은 아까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마케팅 믹스가 소비자에 영향을 미치며 또 동일한 소비자라도 그 소비자가 처해 있는 이 상황적 요인이 달라지면 또 반응이 달라지겠고, 또 소비자 특성, 심리적 특성과 인구 통계적 특성, 즉 성별, 연령, 직업 등 이러한 특성이 달라짐에 따라서 또 반응도 달라진다는 것이죠. 이런 소비자가 처해 있는 상황적 요인과 소비자의 특성이 동일한 자극이라도 반응을 다르게 하는 그 요인으로, 매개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자극 매개 반응 모델이라고 합니다. 즉 자극 매개 반응 모델은 매개 변수가, 즉 상황적 요인과 심리적 인구 통계적 요인이 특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반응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자극과 상황과 소비자의 인구 통계적 특성, 심리적 특성에 맞는 마케팅 자극을 소비자에게 노출시킬 때, 적합시킬 때 긍정적인 반응을, 원하는 반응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통합 모델의 두 번째 모델인 인지적 과정 모델은 소비자 행동 과정 중에서 심리적 과정과 의사결정 과정에 초점을 맞춘 모델입니다. 의사결정 과정은 제품 수용 단계와 그에 따른 정보 처리 과정을 통합한 모델 과정으로서 의사결정 과정을 위해서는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정보 처리가 필요하죠. 그래서 정보 처리 과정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마케팅 자극은 소비자 심리적 과정에 영향을 미치죠. 또 동일한 마케팅 자극이라도 앞서 설명한 상황적 모델처럼 소비자가 처해 있는 환경에 따라서 심리적 과정이 달라지고요. 앞서 설명한 통합 모델 중에서 매개 모델 있죠. 자극 매개 모델에서 소비자의 개인적 특성도 소비자의 심리적 과정에 영향을 미치겠죠. 특성이 달라지면 동기도 다르고 지각 상태, 학습, 태도, 기억이 달라지게 되죠. 이런 심리적 과정은 최종적으로 구매 의사결정 과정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구매 의사결정 과정은 심리적 과정도 영향을 미치게 되지만 소비자가 처해 있는 상황적 요인 그리고 그 사람의 개인적 특성도 구매 의사결정 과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구매 의사결정 과정은 문제인식 과정 단계와 정보 수집 단계, 대안을 마련하는 단계, 대안을 평가하는 단계, 구매를 결정하는 단계, 구매 후 행동, 이와 같은 구매 의사결정 과정에 이러한 소비자의 심리적 과정과 소비자의 환경과 소비자의 개인적 특성, 마케팅 자극이 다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이런 모델이죠. 그래서 이걸 통합 모델이라고 이 소비자 제품 의사결정 과정에 정보 처리 과정이 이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 그래서 정보 처리가 예를 들면은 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정보 처리를 신속하게 할 수도 있고 또 많은 양의 정보를 입수하는 경우도 있죠. 또 문제인식 단계에서 어떤 사람은 문제를 빨리 인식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문제를 인식하지 못하는 소비자도 있죠. 이런 차이가 바로 소비자의 개인적 특성이나 소비자가 처해 있는 환경에 따라서 또 심리적 과정에 따라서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가장 복잡한 모델이 되겠죠. 그래서 이 통합 모델에서 강조하는 것은 소비자 행동은 이렇게 다양한 요소들에 의해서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소비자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크게 소비자의 개인적 특성과 환경적 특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의 개인적 특성은 그 사람의 소비자의 어떤 인구 통계적 특성도 있지만은 어떤 심리적 과정, 심리적 특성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되죠. 소비자 행동에 미치는 개인적 특성으로는 첫 번째 인구 통계적 특성이 있습니다. 인구 통계적 특성은 성별, 연령, 인종, 직업, 거주 지역과 같은 인구 통계 조사에서 나타나는 그런 변수들, 요인들을 말하고 이런 요인들은 인구 통계적 요인은 식별이 아주 용이하다는 것이죠. 소비자 행동에 가장 기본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장 기본적인 특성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심리적 특성은 인구 통계적 특성에 비해서 그 식별이 비교적 상당히 어렵다는 것이 특성이 있죠. 남녀 구별, 성별 같은 경우는 식별이 대단히 쉽죠. 그러나 심리적 특성은 이게 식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내면적인 그런 아까 했던 어떤 심리적 요인들, 그런 것들은 블랙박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게 식별하기 대단히 어렵습니다. 심리적 특성 중에 첫 번째는 동기가 있습니다. 모티브죠. 목표지향적인 행동을 유발하는 추진력으로 작용하는 이 모티브가 사람마다 달라져. 동기가 강력한 동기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동기가 약한 사람도 있고요. 또 동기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습니다. 지각은 자극에 대하여 설명이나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이죠. 동일한 그 자극에 대해서 동일한 제품이나 브랜드에 대해서도 지각하는 상태가 다르죠. 개인마다. 어떤 브랜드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바람직하게 생각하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동일한 브랜드에 대해서도 다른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학습이 있는데, 학습은 그 개인이 신념, 그동안 가지고 있던 신념이나 태도나 행동이 변화되는 것을 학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학습을 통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신념을 더 강화하기도 하고 신념을 변화시 바꾸기도 하고요. 태도도 긍정적인 태도로 또는 부정적인 태도로 바뀌기도 하고요. 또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학습이라고 하고, 자극에 대한 소비자의 반응을 반복하게 함으로써 일어나는 행동적 학습이 있고, 사고작용을 통해서 이런 신념, 태도, 행동이 변화되는 인지적 학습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행동적 학습은 반복에 의해서 나타나고, 인지적 학습은 사고 과정에 의해서, 생각하는 과정에 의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행동적 학습은 여러 번 반복하지 않으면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심리적 특성 중에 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태도는 어떤 상품이나 브랜드, 서비스에 대해서 소비자가 가지고 있는 좋고 나쁜 감정, 호악감입니다. 좋고 나쁜 감정을 말합니다. 이 태도는 소비자 행동에 영향을 주기도 하며 소비자 행동의 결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구매해봐서 사용해보니까 그 제품이 별로 좋지 않았다, 기대에 충족을 하지 못했다, 그럼 부정적인 태도가 야기될 수 있겠죠. 또 그 브랜드에 대해서 광고 등을 통해서 라든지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좋은 태도가 형성되어 있으면 소비자 행동, 즉 구매, 선택할 때 선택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것은 태도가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사용 후에 기대 만족이나 불만족에 의해서 또 태도가 변화되기도 하고 강화되기도 합니다. 기억은 획득한 정보를 시간이 경과한 후에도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도록 저장하는 과정이죠. 정보를 저장하는 과정입니다. 브랜드나 그 차별성을 인식하는, 기억하는 정도, 이것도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고, 그 브랜드에 대한 특성을 기억하는 거, 또 브랜드를 사용하고 나서 만족도를 기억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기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기억은 상표를 선택하는 데 중요한 정보원이 되죠. 개성은 한 개인의 독특한 심리적 특성으로서 외부 환경이나 외부 자극에 대해서 일관되고 지속적으로 반응하는 성향을 의미합니다. 즉, 개성은 특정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의 특징을 나타낼 수 있는 독특한 심리적인 특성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특성의 차이가 있다. 즉, 개성이 다르면 소비자 행동도 달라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 이러한 개성은 한번 형성이 되면 비교적 일관되게 행동에 반영되어 나타납니다. 그래서 개성이 뚜렷한 사람이 있죠. 그런 개성이 그 사람의 행동에 일관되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소비자 행동도 그 사람의, 그 소비자의 개성에 따라서 일관된 소비자 행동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성에 따라서 우리가 시장을 세분화할 수도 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은 특정 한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삶의 방식인데, 즉 소비자가 시간을 소비하는 방법, 소비하는 방법인 활동, 액티비티, 또 관심, 그리고 opinion, 이거를 종합해서 우리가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즉 라이프 스타일을 측정할 때 우리가 AIO라고 약자로 얘기하는데, A는 그 사람 평소에 하는 활동들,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들, 또 주위나 세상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나타나는 뭐 경제적인 사건이나 경제적 상태, 뭐 정치적인 사건, 또 뭐 스포츠 이런 거 다 포함합니다. 그런 세상에서 스스로 자신 스스로 생각하는 것을 나타내는 의견을 종합해서 우리가 그 사람 라이프 스타일을 측정할 수가 있는데, 이 라이프 스타일 측정 도구를 우리가 psychographics라고 합니다. 즉 심리 묘사, 이 심리적인 요인이죠, 라이프 스타일이. 그래서 라이프 스타일을 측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AIO를 측정하고요. 이 AIO를 측정하는 도구를 우리가 psychographics라고 하고, 그 psychographics 분석을 통해서 라이프 스타일의 시장 세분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라이프 스타일은 전반적인 그 사람이 살아가는 생활 방식을 나타내는 라이프 스타일도 있고요. 특정 제품이나 브랜드 또는 서비스를 구매하는 쇼핑 라이프 스타일, 구매 라이프 스타일도 있고요. 또 그 사람이 어떤 취미생활도 취미생활을 중심으로 또 라이프 스타일을 구분할 수도 있고요. 또 소비 지출하는 데 있어서 소비 패턴을 가지고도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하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도 중요하지만 제품을 구매하고 사용하고 소비하는 그런 소비자 행동 측면에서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마케팅 관점에서는 아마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보다는 쇼핑 라이프 스타일이나 특정 제품을 구매, 사용, 소비하는 관점에서의 소비자 행동 측면에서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하는 것이 더 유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회적 특성으로는 문화, culture가 있죠. 그 다음에 social class, 사회계층, 레퍼런스 그룹, 준거 집단 있고요. 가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회적 특성이라고 하는데, 문화는 한 사회의 문화권에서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신념이나 태도나 생활 방식을 우리가 문화라고 합니다. 그 특정 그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들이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학습되어 전해 내려오는 것을 우리가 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문화권에 있으면 생활 양식도 비슷하고 소비자 행동에도 비슷한 동질성, 유사한 점을 나타내기 때문에 문화를 가지고도 우리가 시장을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문화는 서브컬처도 있죠. 그 하위 문화권도 있습니다. 동일한 그 한 문화권 안에서도 또 지방에 따라서 또 문화권이 있죠. 또 그 구시대와 신세대 이런 것도 하나 문화라고 할 수 있고요. 최근에 뭐 한류 같은 것도 하나의 문화적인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회계층은 신분적 계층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꼭 경제적 수준만을 가지고 우리가 사회계층을 구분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회계층은 신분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경제, 직업, 또 그 사람의 거주지, 또 혈통, 가문이죠. 그 다음에 사는 지역까지도 이렇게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이 사회계층을 구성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사회계층이 과거에 조선시대 같은 데 옛날에는 있었죠. 근데 최근에 와서는 사회계층은 없고요. 경제적 수준에 따른 계층 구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수준에 따른 계층 구분은 사회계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사회계층은 일반적으로 그 계층 이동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경제 수준은 그 사람이 뭐 소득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어떤 그런 경제 수준이 높아지면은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수입이 많아진다고 해서 소득이 많아지고 그 경제적으로 부유해진다고 해서 사회계층이 높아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회계층에 따라서 소비자 행동이 상당히 다른데, 인도 같은 경우에는 카스트 제도가 있고요. 미국 같은 서양에서도 엄격한 그 보이지 않는 사회계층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상류층과 하류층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상류층에서의 소비 행동과 소비자 행동과 하류층에서의 소비자 행동은 상당한 차이를 보이죠. 준거 집단은 한 개인이 행동의 기준으로 삼는 집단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소속 집단, 자기 자신이 현재 소속되어 있는 집단이 있고요. 또 앞으로 소속하고 싶어하는 열망 집단이 있고요. 소속하고 싶어하지 않는 회피 집단이 있습니다. 대개 연예인 같은 경우를 따라서 하는 청소년들의 경우에 연예인들을 따라서 머리 헤어스타일이나 또 의류, 액세서리 같은 거를 이렇게 따라서 하는데, 이런 것들은 바로 열망 집단의 행동을, 소비자 행동을 준거로 해서 그 집단과 유사한 그런 소비자 행동을 보이게 되는 거죠. 또 소속 집단의 경우도 자신이 어떤 직업 또는 어떤 계층 또 어떤 그 그룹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지죠. 그 소비자 행동이 상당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은 그 선생님 집단에 속해 있으면 아무래도 일반적인 같은 나이라 할지라도 그 직업 집단에 속해 있는 집단의 어떤 소비자 행동이나 그 집단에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을 구매하는 경향을 보이죠. 또 회피 집단은 속하고 싶지 않은 집단이죠. 그래서 이 회피 집단에서 보이고 있는 소비자 행동을 따르려 하지 않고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준거 집단의 소속 집단, 열망 집단, 회피 집단이 있지만 이런 집단들의 소비자 행동이 이 개인의 소비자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가족은 가장 오랫동안 같이 생활을 하면서 서로 간의 상호작용을 가장 많이 하는 준거 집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준거 집단으로 따지면 가족도 소속 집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구매 역할을, 다른 구매 역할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즉 어떤 가족 구성원은 제품을 구매하는데 구매자가 되고, 어떤 구성원은 사용자가 되고, 또 어떤 구성원은 의사결정자가 되기도 하고, 또 영향을 미치는 영향자가 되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개인이 자기가 혼자 사용하기 위해서 제품을 구매하기도 하지만 가족 전체가 사용하기 위해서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가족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개인적인 소비 행동에, 소비자 행동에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겠죠. 상황적 특성, 세 번째로는 상황적 특성이 있는데, 환경적 특성 중에 두 번째는 상황적 특성이 있습니다. 상황적 특성은 그 소비자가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정보를 탐색하고 대안을 평가하고 구매를 하는 시점에서 어떠한 상황에 접하느냐에 따라서 그 외적 요인, 즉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에 따라서 소비자 행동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욕구 충족에 필요한 적합한 상표를 발견하지 못하면 구매를 중단할 수도 있겠죠. 또 최종적으로 구매를 하려는 상표가 품절되어 있을 때도 구매를 하지 못하는, 구매하지 않는 그런 결과를 보이죠. 그 상표에 대한 태도도 좋고 또 그 상표에 대한 선호도도 좋지만 품절이 됐기 때문에 구매를 안 하는 경우가, 못하는 경우가 있겠죠. 또 제품의 가격이 변동을 하는 것도 상황 변화가 되어 있고, 날씨나 교통 문제 이런 것도 소비자 행동에 영향을 미치겠죠. 또 질병이나 긴급한 사건이 발생했을 경우, 또 돈이 부족했을 경우 긴급하게 다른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가 있겠죠. 내가 생각했던 그런 제품, 선호하는 제품을 태도도 좋고 이미지도 좋고 선호하고 있지만 이런 재정적인 문제 또는 긴급하게 다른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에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선호함에도 불구하고 구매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겠죠. 또 다른 친구나 다른 사람이 구매 직전에 만료를 하는 경우가 있겠죠. 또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된 경우, 또 구매해야 될 것을 깜빡 잊어버리거나 오랜 시간이 지난 경우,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앞에서 우리가 소비자 행동 모델에서 그 제품에 대해서 또는 브랜드에 대해서 선호도가 높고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최종적인 구매 행동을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평가 단계에서 문제인식과 정보 탐색, 그리고 대안의 평가 단계에서 고려하지 못했던 이러한 상황들이, 위와 같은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는 구매를 포기하거나 연기하거나 다른 상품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한 모델에서 소비자의 개인적 특성과 또 심리적 특성, 즉 태도, 선호도 이런 것들이 바람직한 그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는 그런 바람직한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구매 시점이나 구매 의사결정 과정에서 이러한 특별한 상황적 요인에 접하게 됐을 때는 그러한 심리적 상태, 심리적 태도에 따라서 구매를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것이죠.